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자교실 강의를 할 해찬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사진에서 보시듯이 지금 이준석 어, 국민의힘 당대표죠. 지난 이십칠 일에 내부 총질이나 하는 당대표라고 지칭한 그 윤 대통령의 문자 메시지에 대해서 이 양두구육이다라는 이런 고사성어를 비유해서 윤핵관들에 대한 이런 공격을 재개했다, 이런 보도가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한자교실에서는 양두구육을 파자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양자와 머리두자 그리고 개구자, 고기육자를 쓰고 있고요. 양양자를 또 네이버 사진에 보시면 이런 그림이 되어 있는데 양, 머리, 양의 머리를 나타냈고 이건 양뿌리, 뿌리가 이렇게 구부러진 모양, 이걸 정면에서 바라본 모습을 이렇게 어, 변형이 돼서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양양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권력자들은 양의 뿔을 상서롭게 여겼고, 이렇게 상서롭다는 것은 길하다, 좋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또 권력의 상징으로 여겼답니다. 아, 그런 까닭에 이 양자는 동물의 양이란 뜻 외에도 상서롭다 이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머리 두자를 보시면 왼쪽은 콩두자가 되고요. 오른쪽은 머리 혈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한자 사전에 보시면 이렇게 밑에는 콩두자가 있고, 어, 오른쪽에는 머리가, 사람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뜻을 그 이미 만들어 놓은 글자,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 놓은 글자, 이 두 개를 이렇게 합해서 만든 글자, 이걸 한자 육서의 하나인 이 형성 문자라고 합니다. 모양 형자와 그 소리 성자를 써서, 그래서 머리란 뜻은 이 머리혈이 받았고요. 이 두라는 음은 콩두에서 받은, 이렇게 이미 만들어 놓은 글자 두 개가 조합이 된 걸 형성 문자다 하는데, 이 머리 두자는 형성 문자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개구자를 보시면 왼쪽은 개사슴 넉변이 되고요. 오른쪽은 글귀구가 됩니다. 네이버 사전에 보면 이런 그림이 되어 있는데, 이 개사슴 넉변은 그 이 개견자 있죠. 개견자가 글자 옆에 가면 어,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여러분들 그 제방변이라고, 이거는 손숫자의 변형이고요. 이렇게 개견이 이렇게 글자에 들어가면 이렇게 개사슴 넉변이라는 붓으로 이름이 어, 변형이 되면서 모양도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한자에 들어갈 때는 다 동물, 짐승 이걸 뜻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거 역시 아까 그 머리 두자와 같이 형성 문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글귀 구에서 음을 받았고요. 또 이 개, 동물이란 뜻에서 이 뜻을, 개라는 뜻을 여기 계사순 육변에서 받아서 이거 역시 형성 문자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고기 육자를 또 네이버 한자 사전에 보시면 이렇게 고기 한 토막, 한 토막에 이렇게 칼집을 내놓은 그런 모양을 보고 만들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독으로만 쓰일 때는 이 고기란 뜻으로 쓰이고 다른 글자와 결합해서 쓰일 때는 주로 사람의 신체와, 신체와 관련된 의미를 전달합니다. 이렇게 달올자가 글자 앞에 가면 이렇게 달올로 이렇게 변형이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글자 왼쪽에 자리 잡을 때는 이때는 고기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음, 음을 이렇게 받아, 받아서 고기 육자음을 받아서 어, 그 다음에 달올이라고 육, 육달올이라고 하죠. 그래서 글, 글자 왼쪽에 자리 잡을 때는 육달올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거의 어, 동물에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글자 이렇게 오른쪽에 이렇게 달올이 들어갔을 때 이때는 하늘에 떠 있는 달을 나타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어, 혼동이 없, 없, 혼동 없이 잘 쓰실 수 있겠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두구육을 표준국어 대사전의 설명을 보면 양의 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이런 뜻으로 겉보기만 그럴듯하게 보이고 속은 변변치 않음을 이루는 말이다. 어떻게 보면 겉과 속이 다르다 이런 뜻도 되겠지요. 오늘은 제가 양두구육에 대해서 파자로 알아봤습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